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1월 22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 시간은 국어 시간이고요. 성인문해 교과서 중학국어 1권을 펴시고 이 동영상 강의를 들어주세요. 국어책 158쪽입니다. 7단원 영화의 이해 1. 내 마음의 풍금 2. 마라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내 마음의 풍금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시나리오의 특징에 대해 공부를 했습니다. 홍현이의 짝사랑. 홍현이는 갓 부임해온 수화 선생님을 짝사랑하죠. 짝사랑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이어서 오늘 마라톤 영화를 통해서 시나리오에 대해서 계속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쪽 지난 시간에 읽었지만 다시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저마다 극장과 영화에 대한 추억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영화는 우리에게 친숙한 장르입니다. 영화는 중요한 예술 장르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문학, 연극, 미술, 음악 등 다양한 예술적인 요소가 모여 있다고 해서 우리는 영화를 종합예술이라고 합니다. 영화는 종합예술입니다. 연극이 희곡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영화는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제작됩니다. 희곡이 연극에 필요한 무대장치, 대사, 지문 등을 담고 있는 반면 시나리오는 희곡처럼 대사와 지문뿐만 아니라 영화 제작을 위한 다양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대사, 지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이 단원에서는 영화 내 마음의 풍금과 마라톤의 시나리오를 학습함으로써 영화와 시나리오에 대한 이해를 하도록 합니다. 네, 시나리오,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쓴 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난 시간에 내 마음의 풍금, 시나리오의 특징을 알고 감상할 수 있다 라는 학습 목표로 공부를 했습니다. 시나리오는 영화의 상영이나 드라마의 방영을 목적으로 하는 글로서 촬영에 필요한 대사, 음향 효과, 몸짓, 대사, 음향효과, 몸짓 등에 대한 설명을 담고 있습니다. 시나리오만 읽어도 장면을 상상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 장면을 상상하여 보며 시나리오를 읽어봅시다. 그리고 내 마음의 풍금 시나리오를 읽어보았습니다. 164쪽에 학습 활동을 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가 대사와 지문을 묻는 문제였습니다. 162쪽에 보면 수아와 홍연이 나누는 대사와 지문이 있습니다. 여기 잠깐 보면 수아 가로 열고 소리 가로 닫고 요 부분은 지문이라고 했습니다. 너 홍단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부분은 당연히 대사이겠지요. 그럼 두 번째 홍연 가로 열고 낯을 붉히며 돌아서서 꾸벅 인사하고는 가로 닫고 이 부분이 바로 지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 선생님, 저 이 부분은 대사입니다. 지문은 행동을 설명해주는 그런 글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문제에서는 시나리오의 특징인 시나리오의 주요 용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첫 번째가 S#이라고 읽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Scene number, scene number 이거는 장면 번호라는 뜻이라고 했고요. E는 effect라고 얘기했습니다. 효과음으로 주로 화면 밖에서의 음향이나 대사에 의한 효과를 말한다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소리가 난다든가 물소리가 난다든가 멀리서 피아노 소리가 난다든가 이런 것들을 effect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M은 music, 배경음악, 효과음악. 영화에서의 음악은 굉장히 중요하죠. 영화 음악으로 아주 유명해진 음악들이 많죠. 그 다음에 NAR, NAR 이거는 나레이션, 내레이션이라고도 하는데 우리는 보통 이제 나레이션이라고 하죠. 나레이션, NAR, 해설, 등장인물이 아닌 사람에게서 들려오는 대사, 나레이션 한다고 하죠.
그 다음에 F.I fade in 이라고 해서 fade in, 화면이 차차 밝아진, 주로 이제 새롭게 화면이 시작할 때 이렇게 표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F.O fade out, fade out, 화면이 차차 어두워질 때 이런 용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대사가 있었죠. 엄마가 뿔났다 김수현 작가님의 드라마 대사 중 1년만 쉬게 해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살다 죽는 건 억울해요. 라는 명대사가 나왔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베토벤 바이러스에서 똥덩어리라는 대사가 유명해졌다라고 합니다. 166쪽 마라톤 학습하겠습니다. 마라톤 학습 목표, 시나리오를 읽고 사건의 전개를 정리할 수 있다. 시나리오를 읽고 사건의 전개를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목이 마라톤인데요. 이거는 영화 제목이고 일반적인 낱말로는 사용되지 않는 낱말입니다. 이 소리는 똑같은데요. 우린 또 마라톤 이렇게 소리나 쓰는 요 단어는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이 마라톤은 외래어고요. 외래어라는 것은 원래 외국말인데 우리나라 말처럼 일상에서 많이 사용되는 거, 이런 걸 외래어라고 하죠. 그래서 이 마라톤은 원래 우리말이 아니라 외국에서 들어왔는데 우리말처럼 사용하는. 그래서 마라톤은 M A R A T H O N, M A R A T H O N 이렇게 표기하고요. 읽을 때는 마라톤이라고 있습니다. 외래어로는 마라톤, 우리말로는 뭐 오래 달리기, 한자말로는 경주. 그러니까 우리는 달리는 그 오래 달리는 그 행위에 대해서 마라톤이라고도 표현하고 경주한다고도 하고 오래 달리기를 한다라고도 합니다. 그럼 이 마라톤이라는 말은 어떻게 해서 생겨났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라톤 다시 알파벳을 읽어보면 M A R A T H O N, 42.195km를 달리는 최장거리 종목으로 아주 오래 달리네요. 지구력의 한계를 시험하는 경기라 할 수 있다. 오래 달리니까 인간의 어떤 한계를 시험하는 경기라고 합니다. 기원전 490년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전쟁에서 기원전, 지금은 기원 후 2021년이죠. 그러니까 기원전 490년이라고 하면 지금으로부터 2400년이 전에 2400 정확히 계산은 안 했지만 2400년 전에 그리스와 페르시아라는 나라에서 전쟁에서 그리스의 승전보를 알리기 위해 휘디피데스라는 병사가 마라톤에서 아테네까지 40km나 되는 거리를 달린 것이 그 기원이 된다. 아, 마라톤이라는 곳이 도시 지명이네요. 마라톤이라는 도시에서 아테네라는 도시까지 42.195였는데 여기를 달려서 우리가 전쟁에서 이겼다라는 것을 알렸다고 합니다. 이것에 의해서 이 마라톤이라는 말이 생겼고요. 그래서 제1회 근대 올림픽인 아테네 대회에서부터 종목으로 채택되었다. 다음 백과사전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첫 올림픽은 아테네에서 열렸고 거기에서 이 대회 종목으로 채택되었다고 합니다. 그 단어의 의미하고 다른 말아톤, 그러나 마라톤 이렇게 읽죠. 이 마라톤은 이 영화 제목으로 특별하게 만든 영화 제목입니다. 이 마라톤을 통해서 시나리오를 읽고 사건의 전개를 정리할 수 있는 것이 학습 목표입니다. 사전활동 보겠습니다. 아래의 포스터를 보고 어떤 내용의 영화인지를 상상하여 봅시다. 얼룩말이 있고요. 또 남자가 이렇게 얼룩말을 쳐다보는 모습이 있습니다. 거기 세로로 5살 지능 20살 청년의 행복한 달리기가 시작된다. 5살 지능이라고 하면 발달장애 청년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달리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달리기를 잘하는 청년인 것 같습니다. 이 청년은 영화배우 조승우고요. 그리고 이 조승우 청년의 엄마로 나온 김미숙, 조승우와 김미숙이 주인공으로 나온 영화였습니다. 2005년도에 나왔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사건을 대사와 지시문을 통해 이야기한 것입니다. 시나리오를 읽으며 장면을 상상하여 보고 사건의 전개를 정리하여 봅시다. 167쪽 읽어보겠습니다. 마라톤, 극본 정윤철, 윤진호, 송예진. 이 세 분이 이 마라톤의 시나리오를 썼습니다. 앞부분 줄거리, 초원은 5살짜리 지능을 가진 20살 자폐아 청년이다. 초원의 엄마 경숙은 아들을 남들과 다를 바 없이 키우려고 애쓰고 의지를 키워주는 마라톤을 그 방법으로 선택한다. 경숙은 초원의 목표를 42.195km 마라톤 전 구간을 3시간 이내에 달리는 것으로 정하고 훈련에 매달리게 된다. 달리고 있을 때만은 힘든 일도 참고 똑바로 앞을 바라볼 줄도 알게 된 초원. 그러나 풀코스를 완주하기 위해선 페이스를 조절할 줄 알아야 한다. 경숙은 음주운전으로 사회봉사 명령을 받고 육영학교 체육교사로 온 전직 마라토너 정욱에게 초원의 훈련을 부탁한다. 처음에는 도무지 속을 알 수 없는 초원을 성가시게만 생각했던 정욱이지만 초원이와 함께 시간을 보낼수록 그는 순수하고 솔직한 초원에게 조금씩 동화되어 가고 초원도 정욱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한다. 아래 그림이 있는데요. 초원이가 귀를 막고 있고 초코파이를 내미는 손 모양이 보입니다. 이 영화에서 초원이는 초코파이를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바람의 결을 느끼면서 달리기 하는 초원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 쪽 168쪽 읽어보겠습니다. 씬 7, 산, 낮. 여기 산은 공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공간적 배경을 말하는 거고요. 낮은 시간, 시간대입니다. 녹음이 우거진 등산로 입구. 초원과 경숙 마주보고 서 있다. 팽팽한 긴장감. 가방에서 초코파이 하나를 꺼내는 경숙. 초코파이를 잡으려 팔을 뻗는 초원. 경숙 초코파이를 흔들며 초원이를 유인한다. 한 발자국씩 발걸음을 떼는 초원. 그렇게 엄마 손에 들린 초코파이를 따라 조금씩 산 위로 올라가는 초원. 지나가는 등산객들 이상한 표정으로 모자를 바라본다. 시간 경과.
산 정상에 오른 두 모자, 둘 다 지쳐서 헉헉 숨을 몰아쉬고 있다. 그제야 초원에게 초코파이를 주는 경숙. 먹느라 정신없는 초원에게 가쁜 숨을 내쉬며 얘기한다. 경숙. 말은 차츰 배우면 돼. 그렇다고 다른 것도 못 배우는 건 아니니까. 올라오기 싫었지? 하지만 싫은 것도 하는 걸 배운 거야, 오늘. 네가 끝끝내 엄마라고 안 불러도 상관없어. 엄만 가르쳐 줄 거야. 초코파이를 보며 이것보다 근사한 게 세상에 또 있다는 걸. 네, 경숙이로 김미숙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단호하게 말했던 그 장면이 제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저는 이 영화를 봤습니다. 그 다음에 169쪽 보겠습니다. 초원이 들을 턱이 없다는 걸 알지만 스스로에게 다짐하듯 말하는 경숙. 발밑에 있는 돌을 하나 주어 평평한 바위 위에 올려놓는다. 마치 증표처럼. 씬 넘버 110, 마라톤 코스, 낮. 마라톤 코스가 있는 운동장인 것 같습니다. 낮이고요. 눈을 감고 아무도 없는 길, 한복판에 서 있는 초원. 얼굴은 마치 꿈을 꾸는 듯한 표정. 지금 이 순간 초원의 마음이 갈망하는, 그리워하는 느낌들이 보인다. 그것은 초원이가 달리면서 보았던 여러 가지 인상적인 이미지들. 뒤로 스쳐가는 포플러나무, 흘러가는 나뭇잎 사이로 반짝거리는 햇빛, 달리는 초원의 손에 스치는 버들강아지, 박수로 응원해주는 사람들. 달려본 자만이 볼 수 있었던 그 인상들을 떠올리며 눈을 감고 천천히 걷기 시작하는 초원. 이내 조금씩 빨라지더니 마침내 달리기 시작한다. 희미하게 웃으며 눈을 뜨는 초원. 그 순간 비어있던 도로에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마라토너들. 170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변 소음도 다시 들린다. 다른 마라토너들과 함께 도로를 내달리는 초원. 다시 움직이는 세상이 좋은 듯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바라본다. 뒤로 휙휙 지나가는 나무들, 구경하는 마을 사람들. 초원, 한 손엔 여자 마라토너가 준 초코파이를 꼭 움켜쥐고 있다. 37km 표지판. 어느새 도시로 접어드는 코스. 도로 주변에 늘어선 수많은 사람들 박수를 쳐준다. 초원, 힘겹지만 박수를 받으니 기분이 좋아진다.
늘어선 가로수들이 아름답게 뒤로 지나간다. 초원, 이 모습을 바라보며 몽롱한 표정으로 가쁜 숨을 몰아쉬면서 달리는데 그 순간 시원하게 쏟아지기 시작하는 힘찬 빗줄기. 온몸에 비를 맞는 초원, 전신을 적시는 비의 촉감, 너무 상쾌하고 신난다. 씬 넘버 112, 운동장 낮. 마침내 트럭 안으로 첫 발을 내딛는 초원. 이를 발견한 중원. 경숙 쪽으로 미친 듯 뛰어오며 중원. 엄마, 왔어 왔어? 171쪽 읽겠습니다. 정욱, 뭐? 벌써? 중원, 들어왔어. 형이 들어왔다고. 중원이 가리키는 곳을 바라본 경숙. 초원이 운동장 트랙을 돌고 있는 걸 발견한다. 경숙, 초원아. 그녀는 눈앞에 보이는 광경을 도무지 믿을 수가 없다. 하지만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결승점 가까이로 정신없이 달려나가고 있다. 손을 번쩍 들고 골인 지점을 통과하는 초원. 그 속력 그대로 엄마에게 풀썩 안긴다. 172쪽 읽겠습니다. 경숙, 초원아, 초원, 엄마. 땀에 흠뻑 젖은 초원을 얼싸안고 울음을 터뜨리는 경숙. 아들이 멀쩡한가 이리저리 살펴보다가 다시 끌어안고 볼을 비비고 입을 맞춘다. 중원도 초원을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고 이를 바라보는 정욱도 눈물이 글썽한다. 초원, 갔다 왔어요. 초원이 갔다가 돌아왔어요. 경숙, 흐느끼며 그래 고마워. 이렇게 돌아와줘서 너무 고마워. 엄마에게 뭔가를 주는 초원. 그것은 손에 들고 여태껏 달려온 초코파이. 초코파이는 뭉개져 완전히 가루가 되어 있다. 경숙, 먹지 왜 가져왔어? 초원, 실컷 먹었어요. 이제 먹기 싫어. 경숙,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으로 초원을 찬찬히 바라본다. 네, 여기까지 마라톤 일부 시나리오를 읽어보았습니다. 이 일부만 읽어보았지만 이 마라톤의 이야기가 사건이 있고 그 사건에 따라서 어떻게 전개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 시간이 끝난 다음에 이 마라톤 줄거리, 요약된 줄거리가 있는 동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걸 보시고요. 마라톤이라는 영화를 더 깊게 이해하시면서 이야기의 사건의 전개를 잘 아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173쪽과 174쪽 학습 활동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